안녕하세요, 유물구 용수입니다. 자, 오늘은 티셔츠가 좀 많죠? 예. 앞에 뭐 등산화, 잘 보지 않는 등산화, 모자. 제가 항상 자켓 위주로 뭐 많이 올리고, 뭐 낚싯대나 뭐 릴 같은 경우 요즘 뭐 검색을 해봐도 환율이 이렇게 많이 올라 놓으니까 원자재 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땡처리로 나오는 게 거의 없어요. 예. 땡처리 제가 잡아놨다가 작업하려고 보면은 지금 낚싯대 두 대, 예, 낚싯대 두 대, 민짱대 잡아놓은 거, 예, 지금 좀 더 분별됐습니다. 자, 앞에 티셔츠 혹시 흰색이라서 실망하셨던 분들, 아무리 뭐 두 장이고 10장이고 100장이고 흰색은 죽어도 안 입는다, 예, 하시는 분들 동일 기능입니다. 동일 기능. 앞에 뭐 무슨 기능이냐 못 보셨던 분들 앞에 보셔도 되고요. 요즘 다 이제 뭐 쿨링 티셔츠라고 나옵니다. 예, 땀을 빨리 흡수하고 날려버리고, 예, 뭐 신축성, 이 스포츠 브랜드에서 나오는 거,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나오는 거, 낚시 브랜드에서 나오는 티셔츠 다 똑같아요. 착용감, 신축성, 예, 신축성이 당연히 있어야 뭐 이너웨어로 착용을 하든지 아니면 여름에 그냥 이제 그냥 단독으로 착용을 하더라도 신축성 무조건 있어야겠죠. 예. 필요 뭐 이게 개인의 그건데 어쩔 수 없이 땀이 너무 많이 흘린다 하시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면 이런 뭐 쿨링 티셔츠도 소용이 없어가지고 면티, 예, 면으로 된 올백 코튼으로 된 티셔츠를 여러 장 들고 다니면서 번갈아 가면서 입으시는 분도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예. 이제 어느 정도 내가 땀을 너무 많이 흘리지 않는 이상은 요런 티셔츠, 이제 쿨링 티셔츠, 예, 요런 빨리 땀을 흡수하고 건조시키는 요런 티셔츠 있으면은 지금 봄부터 여름, 가을까지, 예, 충분히 무난합니다. 뭐 겨울에 이너도 사실 착용해도 되는데, 겨울에 굳이 이제 뭐 겨울에는 이제 뭐 우리 내복이라든지 뭐 따로 있으니까 굳이 뭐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자, 얘는 또 only black입니다. Only black. 네, 지금 다른 색상들 뭐 여러 가지 있죠. 네, 네이비라든지 아니면 뭐 블랙이 이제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뭐 체크 무늬가 들어가 있는 요런 것도 있는데, 얘는 또 오로지 블랙입니다. 블랙. 자, 블랙이고, 자, 남성 패턴 로고 냉감 티셔츠. 자, 김영주. 이 티셔츠만 지금 땡처리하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김영주에서 골프에서 나오는 티셔츠들이 좀 더 저렴하진 않습니다. 예, 지금 근데 요 색상 두 가지만 지금 4,000원에 90%를 해서 판매하고 있고, 지금 같은 김영주 골프 티셔츠들 보면은 몇만 원대 지금 다 호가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땡처리 가격입니다. 예, 지금 선택을 하면은 오로지 얘는 이제 블랙, 예, 블랙 100, 105, 예, 95, 100, 105. 혹시나 뭐 이 네이비, 난 네이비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예, 밑에 지금 보시면 뭐 네이비 같이 있으니까, 예, 요거 블랙만 찾아 들어오시면 네이비도 옆에 있으니까, 네이비는 사이즈 제가 지금 클릭을 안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블랙이 뭐 남아있으면 네이비 살아있겠죠. 네이비 110까지 있습니다. 네, 네이비 110까지 있으니까 가격 뭐 4,000원, 예, 쿠폰 이거 4% 쿠폰 받으면 4,080원.
쿠폰은 이거 한 장밖에 쿠폰 할인을 못 받냐 하시는 분 계신데, 계속 이 사이트 클릭하면 이 사이트 안에서 한 번밖에 뜨지를 않습니다. 네, 내가 세 장을 산다 그러면 한 번 클릭하고 쿠폰 한 장 받아놓고 다시 뒤로 가게 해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셔가지고 쿠폰 받게 하고 또 받고 다시 또 나가시고 내가 세 장, 내가 사는 수량만큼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하면서 쿠폰 받아 놓으시면 돼요. 예, 그러면 뭐 4,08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김영주 골프 냉감 티셔츠라고만 치시면 되고요. 김영주 골프 냉감 티셔츠. 자, 띄어쓰기 잘 하셔야 돼요. 김영주 골프 냉감 티셔츠. 김영주 골프 냉감 티셔츠. 자, 김영주 골프 냉감 티셔츠 치고 제가 지금 여기 돋보기를 눌려 보겠습니다. 예, 돋보기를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뭐 네이버, 여기 네이버입니다. 제가 뭐 임의로 손댄 거 없이 그대로 그냥, 예, 냉감 티셔츠 그냥 딱 두 개 4,080원 4,080원 뜨죠. 예. 자, 티셔츠 호불호, 이것도 지금 상품평에 대한 호불호가 크기 때문에 뭐 시원한 소재라서 간절기, 뭐 땀 많은 사춘기 아이 집에 이불 상의 찾다가 싼 맛에 산다. 이분은 지금 뭐 때문에 구매했는데 싼 맛에 네이비는 괜찮은데 블랙에서 검정물이 엄청 나와요. 지금 이분은 요런 것 때문에 지금 하나 지금 불만이 또 이제 나와 있는데, 나머지 상품명도 한번 쭉 잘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내가 들어가서 구매하는 사이트, 여기도 지금 일단 최저가가 패션 플러스입니다. 여기 패션 플러스 기준으로. 예. 땀 많은 아이 이거 잘못해가지고 물 빠짐 현상이 있어서 불만이 엄청 불만이신 분도 저렇게 또 계시고, 의류라는 게 극과 극을 달린다 말씀드렸어요. 예, 여기도 상품명 한번 쭉 다 한번 보시고요. 구매하신 분들. 예. 제가 볼 때 이 가격이면은 그냥, 예, 뭐 출시가 의미는 없습니다. 출시가 49,000원에 뭐 의미는 없는데 49,000원짜리 뭐 4,000원에 4,080원에 가져가는 거, 예, 뭐 출시 가격에 의미는 없는데 이 브랜드에서 나오는 뭐 티셔츠 지금 그냥 뭐 4,000원이면 제가 볼 때 뭐 시장 난장판에 그냥 깔아놓고 파는 티셔츠도 이 가격은 요즘에 없는 것 같아요. 요즘. 예. 뭐 좀 브랜드 있다 하는 것들도 요즘 뭐 티셔츠 하나 기본 돈 10,000원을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내가 다른 사이트에 더 혜택이 많다, 예, 뭐 하시면 여기 밑에 뭐 쭉 다 있으니까 가격 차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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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갑니다. 예, 전 사이트 뭐 롯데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들 뭐 GS 샵, 롯데, 쿠팡, 뭐 옥션, 예, 신세계 뭐 쭉 다 있으니까 원하는 사이트 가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면 지금 뭐 티셔츠 하나 7만원, 뭐 기본 13,000원, 뭐 다른 티셔츠에 대해서는 일체 논하지 않겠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다른 판매자분들에게 피해가 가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티셔츠에 대해서만 가격이 이렇게 할인이 되어 있다, 좋다라는 얘기만 하고요. 굳이 다른 브랜드 언급하면서 뭐 비교, 요거 요거 요렇게 비교, 얘는 이것 때문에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는 저는 안 합니다. 네.
자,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고 다시 한번 앞에 요거만 보여주고 바로 마치겠습니다. 예, 김영주 골프 냉감 티셔츠 네이버 검색창입니다. 김영주 골프 냉감 티셔츠 치시면은 8개 뜨는데 바로 앞에 4,000짜리 뜹니다. 검정 네이비. 네이비는 110까지 구매가 가능하니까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구매하셔가지고 이번 가을까지 컨디션 좋은 컨디션으로 뭐 야외에서 활동할 수 있었으면 뭐 제 바람은 그것뿐입니다. 예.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제 요즘 이제 요 8시 컨텐츠입니다. 8시면은 이제 좀 어두워지더라고요. 네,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